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 것처럼 문재인 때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의 정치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마팅이 가버렸죠. 지난 대선 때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처음부터 끝까지 마타도어밖에 없었죠. 그리고 더 기가 찬 게 뭡니까? 마타도어라고 하는 것도 후보에 대한 마타도어가 아니에요. 후보의 가족에 대한 마타도어 아닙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비상식적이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깔 게 없으니까 속된 표현으로 비리나 이런 것들이 아예 없다 보니까 진짜 막 건덕지 같은 거를 만들어가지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 가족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이고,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가족도 문제고 이재명 본인 스스로는 말할 것도 없고, 이거 두 개 자체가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를 갖다가 엠비씨가 됐거나 한겨레 경향 뭐 이런 잡스러운 것들이 막 다 달라붙어가지고 마치 그냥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문제를 윤석열 대통령 후보에 대한 문제인 것처럼 포장하고, 그리고 그거를 막 개딸들이 막 퍼나르고 막 난리가 났던 것인데, 참으로 진짜 추잡스러운 짓거리를 했던 것이죠. 물론 이제 이거에 대해 가지고 보수 진영 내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김건희 여사를 둘러싸고 그렇게나 시끄럽고 논란이 많으면은 김건희 여사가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근본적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뭐 천공이 됐거나 그리고 또 무슨 뭐, 어, 뭐 과거에 뭐 어디서 일을 했다라는 등 그 다 허위사실이라는 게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허위사실을 퍼나르는 것부터 일단 우리가 먼저 지적을 하고, 그거부터 근본적으로 근절을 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뭔가 따지는 것이 맞지. 애당초 조사를 김건희 여사한테 지금 우리가 뭐라고 그냥 뭐 비판하는 것은 민주당이 지금 그 선동하는 거에 놀아나는 꼴밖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이제 김건희 여사를 둘러싸고 뭐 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기사 한 가지가 나왔죠. 뭐 결론은 이겁니다. 아, 김건희 여사의 어머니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이심에서 법정 구속이 됐다라는 것인데, 사실 뭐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일 심 재판 또한 마찬가지로 유죄가 인정이 됐었고, 아, 그렇다 보니까 이 심 또한 뭐 딱히 뭐 별다른 지금 뭐 바뀐 정황이 없다 보니까, 아, 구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 예견이 되어 있던 그런 부분인데, 일단 범죄 혐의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삼 년도에 저축은행에서 삼백사십칠억이 예치가 된 것처럼 이렇게 통, 통장 잔액 증명서를 조작을 했다라는 것이고, 아, 그리고 또다시 이천십삼 년도에 백억 원 상당의 상당의 잔액 증명서를 법원에 제출했다. 이것도 이제 위조가 된 잔액 증명서를 법원에 제출했다. 이런 이제 혐의가 있습니다. 공문서나 이런 것들이 이제 위조했다라는 혐의인 것인데, 뭐 사기죄인 것이죠. 어떻게 본다면. 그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이런 죄를 저질렀어요. 이거를 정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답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볼 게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됐거나 윤석열 대통령의 어머니가 됐거나 김건희 여사의 어머니가 됐거나 아버지가 됐거나 누가 됐든지 간에 법 앞에서는 어떻다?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관점인 것이고, 그 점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때부터 끊임없이 강조했던 거 아닙니까? 자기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됐거나 설령 그것이 뭐 조국이 됐거나 누가 됐든지 간에 법 앞에서 모든 사람 평등하기 때문에 원칙에 따라서 나는 수사할 뿐이다. 그게 윤석열 검찰총장이 보여줬던 보-, 반응인 것이고, 바로 그것 때문에 국민적인 공감을 얻어가지고 대통령까지 됐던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그래서 마찬가지 반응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장모가 구속이 됐다. 죄를 지었으면 그냥 뭐 처벌을 받으면 되는 것이지 아무런 입장을 낼 게 없는 겁니다. 그게 오히려 정치적으로 맞는 것이죠. 실제로 해서 대통령실에서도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법부 판결은 대통령실이 언급할 문제가 아니다. 정확한 정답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검찰총장 시절에도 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장모 구속 문제에 대해서도 그때도 구속이 됐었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때도 누구든 법 적용은 공평해야 된다. 그 입장을 똑같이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상, 상식적인 모습을 보였고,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훨씬 더 강력한 권력을 갖고 난 뒤에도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은 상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법치국가의 상식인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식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사람들, 정면으로 파괴하는 인간이 있으니 그게 누굽니까? 바로 이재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같은 경우는 어때요? 수사가 이루어지면 수사가 이루어질수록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내가 어떤 법원의 판결을 기다려보겠다, 법원의 판결을 내가 뭐 받아들이겠다, 이런 식의 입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수사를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검찰이 악마다, 검찰이 조작 수사를 하고 있다, 매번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장모랑 이재명 두 사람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거예요. 장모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뭐 사기죄가 있었습니다. 몇백억 단위가 되는, 그리고 이제 공문서 위조 같은 거를 했다라는 혐의가 있죠. 이재명은 어떻습니까? 뭐 범죄 혐의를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 십 분에 못 담을 정도로 백과사전을 만들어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범죄 백과사전 그 자체인 것이 이재명인데, 그런 이재명이가 추후도 자기에 대해 가지고 부끄러움을 느끼기는커녕 어떤 모습을 보여왔습니까? 범죄 혐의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수사를 할 때마다 무슨 뭐 검찰이 조작을 하고 있다, 검찰이 자기를 뭐 핍박하고 있다, 그딴 식의 말도 안 되는 얘기만 지껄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윤석열 지금 대통령의 장모가 구속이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주고 있는 반응, 지극히 상식적인 저 반응이 자연스럽게 민주당과 대비가 될 수밖에 없고, 저는 이게 지지율까지도 영향을 줄 거라고 보거든요. 장모가 구속이 됐다 그래서 떨어지기는커녕 오히려 올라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미 그렇게 지금 민주당이 그거를 가속화시켜주고 있습니다. 반응을 지금 보니까 야당에서 민주당에서 뭐라고 합니까? 법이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지들 입맛에 맞는 결과가 나오면 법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불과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재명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이 되면 될 때마다 매번 했던 얘기가 검찰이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사법부가 어쩌고 저쩌고 이딴 얘기를 해오다가 갑자기 백팔십 도 바, 바꿔가지고 법이 살아있다라고 평가를 하니까 이게 얼마나 코미디겠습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더 코미디가 돼요. 이번 판결이 윤석열 정부가 추락시킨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대요.
개딸이 아니고서 저 얘기를 누가 도대체 공감할 수가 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언제 수사에 개입한 적이 있으며 언제 도대체 법원 판결에 대해서 부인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장모에 대한 수사가 끊임없이 지속이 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떠한 검찰의 압박을 받았다, 어떠한 뭐 외압이 있었다는 보도가 단 한 가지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한겨레 경향 어디가 됐든지 간에 그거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없었으니까 애당초 누가 도대체 사법정의를 파괴시킨 거예요? 누가 도대체 사법부를 지금 부정하고 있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아니죠. 이재명과 이재명 밑에 있는 잡스러운 인간들이죠. 김남국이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그러면 이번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장모의 법적 구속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면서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사건 등 대통령 처가를 둘러싼 국민적 의혹 사건이 많은데 엄정한 수사를 통해 불법과 범죄가 있었는지 철저히 밝혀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자체가 사법 질서를 지금 교란시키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같은 경우는 검찰이 수사를 다 했습니다. 수사 결과 범죄 혐의가 입증이 되지 않는다고 기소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거를 지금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끊임없이 부정을 하는 것이죠. 지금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수사를 지금 더 본격적으로 검찰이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검찰 믿을 수 없다면서요. 그렇지 않습니까? 검찰은 악마인 것이고 검찰은 조작 수사를 하는 것이고 모든 문제 원흉이 검찰이라는 것인데 누구한테도 지금 수사를 맡겨야 되는 겁니까? 그 재명이네 마을에 있는 재명이 파출소에 맡길 겁니까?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금 말이 안 되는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활용 정점을 찍는 게 누구냐? 바로 송영길이죠. 송영길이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 보좌관이 구속이 되고 지금 뭐 범죄 혐의 지금 그 자체인 그 중심에 있는 인간인데 이 인간이 지금 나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윤석열 대통령 장모가 구속이 됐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때 거짓말을 했다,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을 하겠다, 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뭐, 뭐 어떤 제가 거짓말을 했다라는지 그걸 찾아보니까 대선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장모 사건은 과잉 수사다, 억울한 면이 있다, 피해를 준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거를 가지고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을 하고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그 영길이 아저씨가 됐거나 이재명이 됐거나 김남국이 됐거나 이런 인간들은 이거 뭐 어떻게 됩니까? 이거 뭐 구속이 되는 수준이 아니라 무슨 뭐 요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이재명이 끽 했던 거 그거 딱 끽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보기에 이번에 그 장모가 뭐 구속이 됐다라는 거에 대해 가지고 뭐 일각에서는 야 이것 봐봐라 드디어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윤석열 대통령이 뭐 무너질 거다라고 하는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 보였던 상식적인 반응, 장모라고 해도 내 가족이라고 해도 누가 됐든지 간에 법을 어겼으면은 상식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 정확하게 백팔십 도 민주당과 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신이 이미 맛이 가 있는 개딸들이야 신날 수 있는 소식이라고 해도 개딸들 삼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칠십 퍼센트 국민들한테는 어? 윤석열 대통령은 진짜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대통령 가족이 구속이 되네, 진짜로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려고 하네 라고 하는 인식을 할 거라고 제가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한번 두고 보자고요. 지금 민주당이 길길이 날뛰는 것처럼 정말로 아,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구속이 됐다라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질지, 오히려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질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누가 됐든지 간에 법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평등해야 됩니다. 이 얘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있고 정확하게 그거에 반대되는 얘기를 민주당의 모든 인간들이 하고 있죠. 조국이 됐거나 이재명이 됐거나 김남국이 됐거나 모든 인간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국민들은 이 누구, 누구 얘기가 진실인지 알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